되고 있습니다. 그러신 여러분들의 이 활약에 대해서 먼저 감사를 드리고, 여러 가지가 부족했던 이런 우리 생활체육의 여건에서
차 타고 가고 너무 별로 없는 데는
그 다른 게 아니고
야, 얘도 차가 올라갔네.
진짜 이거 올라간다가 봐.
보면 잘 모르시면 저 그것밖에 없으면 저는 다 모르.
보드를 못 잡으면 요 산 밑에 이렇게 뱅삼에 약간 있어요. 그래 보드 최대한 까가지고 내리면 돼요. 요 밑으로 보드를 잡으면 저기 저 하얀 그 저수지 앞에 그 논 넓은 데 있죠. 저 텐트 있는데 그리 내리면 되고. 그렇죠. 보드를 못. 어, 너 쉬어줘. 엉덩이 들어주고. 거기밖에 없어. 지금 거기서 못 잡으면 안 돼.
너치니까 저쪽 가야 뒷- 뒷산에 붙어라. 저쪽 산에 붙어라. 너치니도.
야, 웃어. 웃어. 몸 실어주고 한쪽으로 붙어줘.
저쪽 산에.
도시 울주가 여기까지 왔구나. 하하하, 찍고 있습니다. 예, 최병태입니다. 뭐, 왜 잘못됐는지 화면이 거꾸로 나오네요. 이번에 소개하러 가서 이제 어, 농장 농장입니다. 멍, 멍게 활공장.
바로! 바로!
바로 들어가라.
만세!
바로 만세! 들어봐라.
뜨거!
완행이 니가 일 등이다.
아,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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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합니다.
아니 나 찍어서 이제 백으로 봐야 돼.
계속 들어간다 이제.
카메라 카메라. 앉아, 앞에 앉아.
제 거는 비디오인데 사진 아닙니다.
빨리 찍어라, 허리 아프다.
좋아.
비켜주세요. 아저씨, 아, 그.
아, 아침에 이래 딱 처리해야지. 잠깐 써놔야 되잖아요. 하나, 둘, 셋.
그 그늘이.
거기 있어봐, 수빈아.
사람은 작게 나오고 뒤집어.
저 삼 미터 밑으로 엎드려.
자, 그다음 이래 할까요? 자, 차려! 자, 묶어, 묶어, 묶어. 묶어, 차려!
아이고.
네, 차려! 내일은 잘하세요.
많이 봐준다.
이종 빠져야 되겠다, 이종.
니 반대로 돼 있다. 아, 이래.
에헤이.
안 되나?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.
아, 예. 감각 있대.
오케이.
이럴 때 뭐 관광객 따라오겠나? 가만히 아니 한
가자 가자.
나 조금만 더. 이 한 잔, 어,
식당에 식당에 맛있는 거 먹어야 되니까 조금만 먹으세요.
자, 한 잔 드십시오. 자요.
지금